아연아, 눈으로 감상해. 찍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눈으로 봐.
Take a look, I could no matter how you think about me. I'm gonna make it my away. 이제부턴 제대로 play. 원래 감춘 passion. We're gonna fall in love, yeah. 어떤 날 take it to the right. 붉게 위에 hit the road. 그냥 살짝 싶어. 내게 끝나게 deeper. 지금 여기에 미쳐, 여기에 미쳐. 그냥 한번 어깨로 키워. 그냥 소란을 피워. 이대로 즐길 수 있어. 있는 그대로 느껴. I'm cool as ice. 너는 whiskey really drink my sunglasses. 차가운 시선을 쳐다보네. Cheeky icy thing, cheeky icy thing, cheeky icy thing, cheeky cheeky thing. 민요와 가스면 너는 trap. I'm a mess, my on this beat. I'm too cool for school, super cool for you. I'm too cool like 얼음 what you let. I'm gonna make the night away. 이제부턴 제대로 play. 몰래 감춘 passion. Baby, gonna fall in love, yeah. Come at you straight up carnival. 선택은 내 맘이지 뭐. 저기요 whatever hello. Come on the rainbow. Yo, easy on ice though, easy on ice though. 오늘도 지킨 my tempo. 지금 땡이면 champion. I go easy on ice though. Let's go easy on ice though. I'm cool as ice. I'm whiskey we gonna bingo. Sunglasses, 차가운 시선 쳐다보 for me. Cheeky icy thing, cheeky icy thing, cheeky icy thing, cheeky cheeky thing. Cheeky icy thing, cheeky icy thing, cheeky icy thing, cheeky icy thing.
안녕하세요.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스테이씨입니다. 와, 진짜 많다.
우와! 와, 올해가 대학교 중에 사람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우와.
그러니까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올해 간 대학교 중에 호응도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여러분, STAYC 오래 기다렸어요? 아니, 오늘 너무 추운데 여러분 많이 기다렸죠? 고마워요. 야, 또 이렇게 STAYC 갔다고 응원의 문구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완전 무대하면서 너무 잘 봤어요.
진짜 저도 뭐라고 써 있는 거지?
네? 모르겠네. 사랑한다고요?
저도 사랑해요.
저희도 사랑합니다, 여러분.
자, 그럼 오늘 스테이씨를 처음 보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저희 한번 개인 인사를 한 명씩 해볼까요?
네. 네.
제 생각에 이 앞쪽에 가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저기 안 보이더라고.
딱 여기, 딱 여기. 여기도 볼 수 있게.
조금 더 여기서 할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그럼 저부터 개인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STAYC 제이입니다. 반가워요.
여러분 안녕. 저는 STAYC 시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STAYC 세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STAYC 아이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STAYC 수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STAYC 윤입니다.
여기 옆에서 어떤 분께서 우와 이렇게 소리 질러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와, 진짜 역대급인데요?
여러분, 저희 어때요? 오늘 여러분 만난다고 인하대 굿즈도 이렇게 예쁘게 입고 왔어요. 어때요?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잘 즐겨주셔가지고 다음 곡도 어떻게 즐겨주실지 너무 궁금한데.
그러게. 자,
다음은 저희 완전 귀여운 곡이거든요.
무슨 노래게요?
바로 여러분들의 Teddy Bear! 여러분 Teddy Bear 아세요?
어머,
목소리 진짜 크다. 진짜 커요. 와. 그럼 여러분 Teddy Bear 부를 수 있어요?
우와. 아, 당연해요? <laughs> 한번 불러볼까요, 그러면?
그럼 저희 바로 보여드릴까요? 네.
잠시만요.
우리
우와, 우와, 멋있어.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sweet하다.
더 안전하게 무대를 할 수 있게 됐어요.
맞아요. 더 열심히 해야겠는데.
자, 여러분.
여러분, 저희 노랫소리 잘 들리나요? 아, 잘 들려요? 감사합니다. 아, 제가 모니터를 못 들어서 라이브가 혹시나 안 들리면 곤란하니까 잘 들리나 여쭤봤습니다.
여러분, Teddy Bear 준비 됐죠? 그럼 다 같이 즐겨주세요.
감사해요.
이 노래 다 같이! Sexy girls, it's going down. 남의 말은 짜릿해. 앞뒤로는 내 거부. 내가 볼 땐 아닌데 자기 반응 so cool. 상상 자연한 way 진짜라고 믿고 왜 자꾸 돌아가려 해. 넌 what can I say? 서두르지 마, no worries. Anyway, anyway, 우리 다 이번 생은 처음이잖아. 정답은 없어 원하니 그런 기대가 늘어나지 마요. 그러니까 Quiet please, 비행기 모드로 편히 앉아는 필요한 말 속으로 내가 원할 때만 버튼 ooh yeah yeah. Teddy bear, ooh, Teddy bear, ooh, Teddy bear, ooh, yeah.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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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 it up. Teddy bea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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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이 없어 내가 빼요. 저당 원한 so good. 뻔뻔한 how much like bang, bang, bang.
Don't talk body, be your body all your love. 욕심이 과해, always take it up, is your good.
서두르지 마, no worries. Anyway, anyway, 우린 다 이번 생은 처음이잖아. 정답 없어 원하니 그런 기대가 늘어나지 마요. 그러니까 Quiet please, 비행기 모드로 편히 앉아볼 필요한 말 속으로 내가 원할 때만 버튼 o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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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이번에 다 같이! Teddy bear, Teddy bear, Teddy bear, Teddy bear. 무대를 확실히 해. 걱정이 아니면 참여 cool it now, cool it now. 질투할지도 몰라. 잘하고 있는 건 난 so keep it down. 네가 원하는 건 뭘까? 감히 앉아볼 필요한 말 속으로 내가 원하는 what to do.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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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바람은 빠졌어. Teddy bear, Teddy bear, Teddy bear. Yeah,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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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up. Teddy bear.
와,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니, 저기 응원봉이 생기셨어요. 이거 다 괜찮아요?
아니, 근데 실제로 저희 STAYC 공식 응원봉도 많이 보이거든요, 여러분?
맞아요.
여러분들 sweet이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아니, 이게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서 앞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와, 여러분 진짜 진짜 노래 잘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아니, 그리고 저희가 행사를 많이 다녀봤는데 학교 축제를 이렇게 무대 효과로 와 이렇게 클라이맥스 이렇게 딱 효과로 나오는 학교는 처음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와, 그래서 저희도 하면서 되게 신났는데 여러분 혹시 괜찮았어요? 여러분, STAYC 처음 보는 분? 처음 봐요.
STAYC 처음 보시는 분 계세요? 처음 보시는 분? 와, 엄청 많네.
어때요? 감사해요. 그거 들으려고 물어봤어요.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방금 무대하면서 아이사 언니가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갑자기? 아니, 갑자기 막
뭐임? 깜짝 놀랐어요, 진짜.
뭐임?
제가 안에 이 뭐지? 이 반다나로 하고 왔는데 또 보여줘야 되잖아요.
안에도 보여요!
근데 오늘 날씨 추워요, 아이사 씨.
맞아요. 여며, 여며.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저희가 이제 또 다음 곡을 들려드릴 건데 다음 곡은 말이죠. 딱 지금 약간 춥잖아요.
네.
춥죠?
<laughs>
지금처럼 살짝 추워진 날씨에 잘 어울리는 곡이거든요. 감성이 약간 잘 어울리는 감성인데 여러분 STAYC 팬 많으시니까 뭔가 알아맞힐 수 있을 것 같은데.
에이세.
약간 노래가
힌트를 드릴게요.
괴물.
오!
뭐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혹시 여러분 STAYC Beautiful Monster 아세요?
오! 정말요? 진짜?
와! 진짜? 그러면 진짜 노래 알아요? 그럼 Beautiful Monster라는 거 나올 때랑 우우라는 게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어딘지 알아요?
우.
우우 있잖아요. Love is ooh.
맞아요, 맞아요.
어딘지 알죠, 여러분? 거기 같이 불러줄 수 있어요? 진짜 들어볼 거예요.
좋아요. 와, 이 노래 행사에서 하는 거 되게 오랜만인데?
진짜.
빨리 해볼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STAYC girls, anyway, yeah, 네가 필요해. Yeah, 마치 퍼즐 같긴 해도 it's okay. 너를 떠올리는 향기는 so blue. Yeah, 너만이 알 수 있는 듯. No, no. 슬픈 이야기도 달콤한 얘기도 따사로운 예뻤던 가끔은 차가웠던 사랑도 널 안고 있어도 I'm so cold. 사랑이란 이름에 용기가 필요해. Yes I know, yeah, 넌 beautiful monster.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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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아프게 하고 또 치유해. Ooh, yes I know, yeah, 넌 beautiful monster. 나를 단 한 번만이라도 please be a man. Yeah, yeah. 머릿속 하얘지려 해. Yeah. This is not a game, this is not a show.
혼자뿐인 행복한 이 복잡해. You better ready, oh yeah. 답답해 because you out of control, yeah. 따사로운 가끔은 차가운 그 넌 알고 있었고 있었고 사랑이란 이름에 용기가 필요해. Yes I know, yeah, 난 beautiful monster. Oh, oh, oh. 넌 날 아프게 하고 또 치료해. Yes I know, yeah, 난 beautiful monster. Wow, oh, oh, love is ooh, love is ooh. Beautiful monster 조용한 날. What you doing when you see out there? Yes I know, yeah, 넌 beautiful monster. 넌 날 아프게 하고 또 치료해.
와, 진짜 다 아시나 봐요. 그러니까요, 같이 부르셨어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와,
아, 아주 미소가 절로 나요.
그러니까요.
제가 부탁한 부분을 아주 너무 잘 부르더라고요, 여러분. 아, 역시. 제가 이거는 확실히 알았어요. 인하대 학생 여러분들은 STAYC 노래를 정말 평소에 많이 좋아하는구나 라는 걸. 맞죠, 맞죠, 여러분? 맞죠? 너무 잘 됐다. 왠지 아세요? 저희 스테이씨가 컴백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정말, 정말 너무 하나 스포하고 싶다. 아, 스포라고 딱 하나만.
아, 그러면 일단 네네네.
이건 진짜 별거 아닌 스포인데 딱 하나만 하면 안 돼요?
뭔데요?
아니,
안 돼요. 불안해. <laughs> 뭐길래? 아유. 뭐 하길래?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건 괜찮지?
아, 그건 뭐. 네.
아, 진짜 별게 아니라서. 내일 정확한 컴백 날짜가 공개된대요.
진짜 별거 아니라고.
별거 아니잖아.
네, 그리고 그건 이번 달에 나와요.
그러네. 오늘 10월이구나.
그렇네요.
맞아요. 오늘 10월 1일이에요, 여러분.
언제 나오는지 말하고 싶다. 하지만 안 돼요. 혼날 수도 있어요. 내일까지 조금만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컴백하면 노래 많이 들어줄 거죠?
와, 감사합니다.
아, 이제 저희가 마지막 곡이 남았는데.
맞아, 벌써.
그 전에 사진 찍는 거 어때요, 여러분? 좋아요. 근데 오늘 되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어떻게 찍어야 되지?
약간 중간쯤에서 0.5로 찍는 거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니면 영상?
영상?
영상도 좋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영상? 사진 찍고 영상.
와, 감사합니다.
와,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
와, 진짜 짱이다. 날씨가 이렇게 추워도 마음이 따뜻했어요, 여러분 덕분에. 여러분 최고예요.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sweet들이다 너무. 자, 그럼 바로 마지막 곡으로 가볼 텐데요, 여러분.
자, 다음 노래.
어떤 노래가 좋을까요?
버블이 있네?
파피요? 파피?
엄청으로 들리네.
파피? 파피!
그러면 저희 오늘은 버블이랑 POPPY 중에 함성을 들어보는 거 어때요?
파피. 좋아요.
자, 버블 듣고 싶은 사람 소리 질러!
다음.
POPPY 듣고 싶은 사람 소리 질러! 그냥 함성이 큰 거 같은데?
와.
둘 다?
둘 다?
둘 다?
와.
이런 적 처음이에요.
어렵네.
진짜 처음이야.
그러면은 파피를 일단 들려드리고, 네.
한 번 더 생각을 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여러분들의 그거 외치면은 보여드릴 수 있어요.
다 같이! STAYC Girls, it's go time!
너답지 않아, yeah. 걱정은 말고 rush outside, hurry up, yeah. 뚝뚝 터지는 dream 이건 마치 그대로 두근대는 my heart. 급하게 달콤하기만 한 표정과는 달라. 숨이 막힐 듯이 가득 차올라 give me more. 저 수수 없는 이다리는 장난. This is what I'm looking for. 3, 2, 1, go! Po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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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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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love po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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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love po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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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love. 이렇게 사랑하지. 짜릿하게 두 손은 투명한 우리 사이 고민은 no no no. 멋대로 흔들린 가슴 틀림없이 터질 것 같아. Poppy poppy love yeah. 실망할 리 없어 I bet. 언제든지 I am set. 시작한 건 절대로 싼 지킬 약속만 하지 몰라. 막 밀고 당기기보다 확실한 게 더 좋은 걸. 지금 내 마음이 말이니까 yeah. 달콤하기만 한 감정과는 달라. 숨이 막힐 듯이 차올라 give me more. 찾을 수 있다는 정말 I know who I am. Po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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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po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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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love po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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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love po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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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love. 이렇게 사랑하지. 짜릿하게 두 손은 투명한 우리 사이 고민은 no no no. 멋대로 흔들린 가슴 틀림없이 터질 것 같아. Poppy poppy love yeah. 자꾸만 달라 사라지지 않아. 녹아든 마음은 먼저 흐르고 있어. 내 말 두드리는 every time 벗어날 수 없어. 너에게 빠져 all night.
뭐라고요? 여러분 앵콜 원해요? 앵콜 원하는 만큼 소리 질러! 와, 앵콜 하고 가야죠. 당연히 하고 가야죠. 여러분들 이렇게 잘 즐겨주셨는데.
맞아요. 와, 진짜 다른 데가 아니라 인하대 학생분들이 앵콜 해달라고 말씀드리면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진짜 노래를 이렇게 잘 불러주시는, 오, 저희보다 잘 부르시는 것 같은데?
인정.
저 마이크를 드릴까요? 그러니까 아까 청하 선배님 무대 하실 때도 저희가 뒤에서 듣고 있었거든요. 노래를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 그럼 여러분 앵콜곡으로 STAYC 하면 가장 생각나는 곡 하나, 둘, 셋.
뭐 할까요?
하면 다 같이 외치기. 준비됐어요? 외칠 준비? 하나, 둘, 셋.
이거 ASAP 해야죠.
그러면 우리 한번 연습을 해보고 연습을 들어가 볼까요?
불러봅시다.
카페 가서 해봅시다.
불러봅시다. 여러분, ASAP 연습할 준비 됐어요? ASAP 즐길 준비 됐어요?
네, 그럼 ASAP으로 끝곡으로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지금까지
지금까지 스테이씨였습니다.
어떡해, 우리 너무 아쉬워.
가기 싫어.
인하대 사랑해요. 자, 여러분 다 같이
STAYC girls, it's going down. Boy, 그건 누구에게 넌 끝도 없어도 나는 못 기다려줘. 원래 나는 좀 참을성이 없는 법. 솔직한 게 좋은 걸 What you gotta know, yeah. 달콤하기만 해도 샵 check it 좋은 거 착한 거는 나도 구분해, yeah. 깜짝할 거는 시작도 못한다. Sometimes 내가 생각해도 ASAP 내 조각이 완전 카피 나와 똑같아 나만 잘 알아줘. ASAP 곁에 내 데칼코마니 눈앞에 나타나줘. ASAP. 한번 더. ASAP. 눈앞에 눈앞에 나타나줘. I'm not picky, got me acting 어때? It's okay, but I can't. 어때 어때 아닌데. 이해하게 될걸 너만 나타나면. So baby hurry up, I'm just waiting on. 달콤하기만 해도 샵 check it 어떤 건지 진심인지 나도 궁금해, yeah. 타오른다면 쉽게 터지는 걸 Sometimes 내가 생각해도 ASAP 내 조각이 완전 카피 나와 똑같아 나만 잘 알아줘. ASAP 곁에 내 데칼코마니 눈앞에 나타나줘. ASAP. 눈앞에 눈앞에 나타나줘.
진짜로 어떤 느낌인 걸까? A beautiful, a beautiful life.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걸. So where you at? 기다리고 있는데.
아이고, 오늘 여기를 많이 못 갔네. 여러분 재밌게 즐겼어요? 저희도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 감기 조심하세요.